넌 끝. 딱. 새처치.
얘 진짜 핵 같은데?
오빠 연막. 형이 보여줄게.
아, 연막?
형이 보여줄게.
아, 연막? 아, 여잔데?
형이 보여줄게.
여잔데? 여잔데?
오빠 알았어, 미안해.
아, 누나라 하라고.
오빠 보여줄게 형.
너만 믿을게.
오케이, 에이스 할게.
파이팅!
오빠가 캐리할게.
아, 감시자 내가 먼저 픽했는데 왜 체임버 하세요? 던짐. 아, 감시자 내가 먼저 픽했는데 왜 체임버 하세요?
캐리할게.
던짐.
하지만 데드록과 개코와 레이나는 3인kill. 점점.
아닌데요?
맞는데요? 제가 tracker로 확인했는데요.
아, 핵인데요?
<laughs> 에이, 씨발.
찐검 찐검 찐검.
아, 네오나 분석가야?
아, 뭐야.
아우, 개꿀맛.
라운드 비.
개새끼 개새끼 열매 먹었어?
아, 벌레 컷!
개새끼 열매. 개새끼 개새끼 열매 모델 신체일이야?
아, 걸레들. 아, 씨발 걸레. 있네.
아이, 벌레 컷!
와우. 야르 오빠 체임버 야르. 형 체임버 형. 솔직하게 말해봐. 형 3인kill 중에 여자 있어? 여자? 한 번만 있어? 아, 왜 말이 없어? 아, 서운해. 연습 좀 해줘봐 형. 잘생겼어 나. 해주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호호호 섹시. 나랑 승골 할래 오빠? 어, 보여주나?
30초 남았습니다.
춤춤 바로 보여주나 드디어? 아, 오빠 섹시. 아, 야메티. 아. 재밌어 개코야?
던지세요.
재밌냐고.
던지세요.
싫어.
던지세요.
자꾸 안 던져.
모델 해드리고 있나요?
다 싹 다 차단할게.
아, 저지 야르. 아, 야메티. 챔버 형 나대다 뒤졌다. 어떡해 어떡해. 가만히 있어 3인큐 형. 아, 형 왜 그래. 아, 속상해요. 오빠들 일어났다. 아, 형들 안돼 안돼. 한 번만.
와, 이 개 벌레 새끼들 봐라.
아, 걸레야 조용히 좀 해봐. 아, 저 한 번만 미안해. 아, 형 미안해. 아, 형 제발. 아, 내가 잘못했어. 아, 형, 아, 왜 그래? 아, 형, 아, 형, 아, 왜 그래? 아, 해줘. 아, 나 미안해. 아니요, 형. 내가 못 잘못했어.
10초 남았.
아, 네오나 2라운드 뒤에 서렌 쳐라.
아, 왜 멈추냐고 데드록 형. 아, 해줘. 아, 형. 아, 빡겜 해주면 1,000원 줄게.
집중해.
네오나 그냥 빠른 포기해. 정신건강에 해롭다.
시작이다.
아, 개소리야. 근데 형보다 잘해.
벌레 컷!
하면. <laughs> 아, 씨발, 안해, 게임.
나이스. 하지마삼.
날 치고 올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하지마삼.
이런 하찮은.
봐봐, 씨발, 저렇게 잘하는데. 안 한 이유가 없잖아.
네오나 똥꼬 빨지 마. 더 갈궈서 빨리 지라 그래. 패배하라 그래.
싫어. 형보다 봐봐, 형보다 저기 양카로 무슨 형하고.
한 명 남았습니다.
봐봐, 존나 잘하잖아.
<laughs>
존나 못하지, 형은 그냥 one tap도 안 되고, two tap도 안 되고, 엄마 alt tab밖에 못해, 그냥.
우리가 놈들에게 죽음을 선사하자.
그럼 Alt Tab을 못 누른다는 말인가요?
네온님.
<laughs> 네.
체임버랑 듀오예요?
아니요, 솔캔데요, 저.
아, 그러면 체임버는 그냥 엄마가 없는 거예요?
그런 거 같아요.
아니?
체임버님 다 차단하신다면서요? 왜 저 안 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주작해요?
아, 재밌어가지고.
오, 존나 못해. 오, 따먹어야 돼, 따먹어야 돼. 우와, 우와, 오.
재미있었어? 내 차례야.
에이스 빼서 빨리, 레이나, 뭐해? One tap, one tap. One tap, two tap, 엄마, 엄마, alt tab. 아, 까비. 까비. 씨발, 본기 하는데, 씨발, 40대 아빠가 하고 있어, 씨발. 졌어, 그래서. 아들 계정이래, 씨발.
아, 좀 닥쳐 씨발년아.
어? 왜 그래, 나한테.
인정할게.
왜 이렇게 쫑알거려?
아, 너무해, 형. 커버 쳐주는데, 아, 지금. 뻔해.
똥꼬 그만 빨라고.
말아야 돼. 어쩔 수가 없어. 나도 살아야 돼. 나도 먹고 좀 살자, 씨발. 네 명이서 왜 잼민이 갈구는데.
우린 체임버 갈군 적 없어요.
아니, 나 말이야, 나. 힘들어.
찐민이는 체임버잖아요.
아, 맞다. 미안해. 아니, 근데 형 세 명이서 갈구면 재밌어.
재미없는데?
요동못 준비 완료.
넌 끝.
야, 레이나야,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런데 그거 진짜 실력이냐 핵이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쓸어버려 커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해체를 해주면 안 될까?
지원봇 달려.
와, 이 새끼들 하나 꼬라지 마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날아라 기절봇. 기절봇.
가라, 파보!
이게 뭔 게임이야 도대체?
지원봇 달려!
와, 이게 뭔 게임이야 도대체?
망칠 곳은 없.
얘 진짜 핵 같은데?
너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좋아, 잠깐.
남았습니다.
너무 느리잖아.
수비팀 승리.
식단이 안 됐군.
모두 짐 챙기고 보고서 제출해.
어쩌겠어. 내 큰 그림엔 네가 없는데.
이제 집으로 갈 거니까.